그러면 질서 유지만을 목적으로 군병력을 동원을 했는데 본청 건물 안에 군병력이 왜 들어갔습니까? 문에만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
네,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충돌이 생겨버린 겁니다.
들어갔으니까 충돌이 생긴 게 아니에요? 국회 건물 내부로 투입된 군 병력을 빼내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거죠.
네, 네.
그러면 질서 유지만을 목적으로 군병력을 동원을 했는데 질서 유지 목적으로 그러면 애초에 국회 그 본청 건물을 말하는 겁니다. 본청 건물 안에 군병력이 왜 들어갔습니까? 질서 유지를 하는데 그 안에는 어차피 의원들 들어가 있고 의원 관계자들이 들어가 있을 텐데 외부에 뭐 시민들이나 이런 사람은 들어가지를 않은 상태인데 굳이 거기를 군병력이 왜 본청에 유리창을 깨고 진입을 했습니까?
그 이제 최종적인 end state는 이게 상황 자체가 본청에 이런 어떤 군 병력이 이게 딱 그 본청을 확보하고 출입문에 대한 어떤 출입에 대한 이렇게 통제를 하면서 선별적으로 의원들이 들어오시는 거는 그냥 뭐 저거 없이 제재 없이 그냥 통과하시지만 나머지 불필요한 인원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딱딱 질서정연하게 이런 모습을
그러면 외부만을 본청 건물의 문에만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
네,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충돌이 생겨버린 겁니다.
들어갔으니까 충돌이 생긴 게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 출입문만 하면 안 되고 안에 내부에 또 인원들이 또 어떤 인원들이 불필요한 인원들이 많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빼내야 되니까 그런 어떤 차원에서 한 겁니다.
그리고 그 아까 자꾸 체포 체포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증인은 이제 포고령을 위반할 개연성이 높은 사람들을 몇 명을 추려서 말하자면 동태를 파악하라고 알려준 것이다 이런 취지였죠.
예, 동정을 좀 확인해라.
그 말이 왜 체포로 바뀐 겁니까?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은 체포하라고 지시했다는 취지로 얘기를 하는데 그게 증인이 얘기할 때 동정을 파악하라라고만 말씀을 하셨지만 동정을 파악해서